오늘은 포차 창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포차의 종류와 적정 규모, 예상 비용과 수익, 장단점과 최신 트렌드, 그리고 개인 창업과 프랜차이즈 창업 팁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포차의 종류와 콘셉트 다양성. 포차는 과거 노점 형태의 간이 술집 이미지에서 벗어나 다양한 콘셉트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포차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1. 복고풍 포차. 레트로 인테리어와 음악으로 꾸민 뉴트로 스타일 포차입니다. 10대부터 50대까지 고객층이 다양하며 옛 포장마차의 향수를 느낄 수 있죠. 투박한 간이 의자와 옛 소품들을 배치해 추억팔이 콘셉트로 승부합니다. 2. 해물포차. 싱싱한 해산물을 주 안주로 내세운 해산물 전문 포차입니다. 조개구이, 해물탕 등 해산물 요리에 특화하여 해산물 마니아층을 공략합니다. 신선한 해물을 비교적 합리적 가격에 제공해 가심비를 중시하는 손님들에게 어필하죠. 3. 동네 포차. 예전 노점 포차의 메뉴들과 한식 메뉴를 판매하는 개인 매장 형태의 포차들입니다. 소주 안주와 어울리는 메뉴를 판매하고 50대 이후 중 장년층이 방문하는 매장들입니다. 4. 감성 포차. 여성 취향을 겨냥한 세련되고 럭셔리한 분위기의 포차입니다. 은은한 조명, 모던한 소품으로 카페같이 꾸며 2030 여성 고객들에게 인기를 끕니다. 와인이나 칵테일도 함께 팔며 프리미엄 포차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5. 헌팅 포차. 젊은 층을 위한 클럽 분위기의 포차로 자유롭게 어울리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시끄러운 음악과 게임 이벤트로 분위기를 띄우며 이런 혁신적 콘셉트 포차들은 20대 손님들의 발길을 모읍니다. 이처럼 포차마다 메뉴와 분위기에 따라 타깃 고객층이 갈립니다. 가령 복고풍 포차엔 중장년층이, 특화 메뉴 포차엔 특정 안주를 좋아하는 마니아층이, 헌팅 포차나 럭셔리 포차엔 젊은 세대가 주로 찾는 식입니다. 예비 창업자는 콘셉트 선정 단계에서 어떤 고객층을 공략할지 명확히 해야겠습니다.